어떤 콘텐츠를 올리면 좋을까 했었는데 일상이 주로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방학 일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림이다. 그림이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방학 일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인스타 무몰에다가 어떤 콘텐츠를 올리면 좋을까 했었는데 일상이 주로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방학이기도 하고 해서 방학 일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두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네, 지금 일어났고요. <laughs> 아니, 잠이 너무 많아요. 요즘 들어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런지 몰라도. 그래서 가족들은 다 저 잘 동안 식사를 한 상태고요. 저만 지금 따로 혼자 <laughs> 먹어야 합니다. 오늘 저희 아침밥은 짠짜란 샐러드랑 김치볶음밥. 원래 아침은 이렇게 간단한 걸로 먹는 게 <laughs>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 혼자 심심하니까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회사가 원하는 게 그거니까 직원들
너무 재밌어요. 요즘엔 제 최애 드라마예요.
괜찮아.
짠짜잔. 밥 다 먹었으니까 후식도 먹어줘야죠, 여러분. 후식은 복숭아. 아, 이 복숭아는 이번에 휴가 때 엄마랑 같이 안동에 놀러 갔을 때 사온 복숭아입니다. 정말 맛있다죠? 이번에 휴가 때 가가지고 영덕 가서 대게도 먹고 코스 요리로 재밌게 놀다 와서 되게 좋았어요. 좋은 추억. 오늘 또 그래서 엄마랑 놀러를 갑니다. 복숭아가 색깔도 너무 예뻐. 짠! 예쁘게 썬 복숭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따라단. <laughs> 음! 달아.
부드럽고 말랑말랑하고.
이것만 먹고 나갈 준비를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씻고 나왔고요. 제 이마는 굉장히 넓어요. 거의 뭐 마치 태평양 정도랄까? 그래서 자체 보호하고 있습니다. 머리를 말려줄게요. 옷도 갈아입고 왔으니까 이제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메이크업을 해줄게요. 메이크업하고 머리도 빨리 묶어야 돼요. 약간 퍼프에다가 미스트 뿌리면 되게 촉촉하게 바를 수 있는 거 아시죠? 근데 뭔가 카메라가 내려갈 것 같다. 다이소 그 기름종이로. 요즘 완전 화제가 되고 있죠. 이게 그렇게 좋다고 사람들이. 아이고, 착붙.
준비 끝! Let's go. 아, 바람 분다. 예쁘죠? 머리.
착용하세요. 마스크.
버스 탔어요. 지금 이렇게 버스에서 내려서 광화문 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새로 바뀐 광화문 광장을 와봤는데요. 원래는 양쪽으로 도로가 있었다면 옆에 한쪽만 도로를 쓰기로 했나봐요. 와, 예쁜 디지털 벽화도 있어요. 이렇게 미술관도 있네요. 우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세종문화회관 미술관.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오, 그림이다. 그림이다. 눈이 움직인다고? 어, 무서워. 여러분, 눈이 움직여요. <laughs> 우와. 이건 또 뭐람? 마지막 나오면은 인생 네컷 찍는 곳이 있습니다. 카드 결제. 여기 봐야 돼, 엄마, 여기. 첫, 첫 번째 포즈, 꽃받침? 어, 이거 한 장밖에 안 나왔나 봐.
그러네. 한 장만 나오는 건가? 이것도 예쁘다. 오, 이거 괜찮네.
에코백 예쁘네.
그지?
이거 거울 귀엽다. 짠, 거울도 팔아요. 결국 가방과 마우스패드를 샀습니다. 나갑시다. 구석구석 라이브. 우와. <laughs> 오, 세종대왕님 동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동상 앞에 혼천이랑 측우기, 측우기 이렇게 시간을 알 수 있는 시계.
아, 동상, 동상 뒤편에 이렇게 박물관이 있습니다. 와, 대박. 이거 하나하나 다 파신 거다. 나란 말씀이 둥글게 달아. 문자와, 문자와로서의 사마띠아 니홀씨 이런 저 천. 헐, 지금 독도의 사태야? 헐. 훈민정음 반포, 한글을 반포하신 날 천사백사십육 년. 우와, 우와. 용비어천가 삼가행실도. 오늘 아침에 늦게 늦잠 자서 <laughs> 일어나가지고 준비하고 이렇게 이번에 광화문 광장이 새로 열렸다고 해서 와봤는데 정말 볼거리도 많고 유익하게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하루를 가족들이랑 같이 한번 와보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세종대왕님의 업적, 업적도 이번에 더 자세히 알 수 있게 되고 한국사 공부할 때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